승객 여러분, 전동차에는 어르신, 장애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를 위한 지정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교통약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두시기 바라며 다리를 벌리거나 포개어 앉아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아시아드 경기장, 아시아드 경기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하이큐 연희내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Asiad Stadium. Asiad Stadium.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